이게 이거를 항상 이렇게 챙겨주는 분이 있어요. 이게 왜냐면 너무 피곤해 보이니까 제가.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보니까 오늘도 보니까 나이를 먹었어요. 그래서 배터리가 금방 방전돼. 그 오래된 그 핸드폰이 충전하면 금방 또 방전되죠. 아, 제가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 여러분들이 캘리그라피를 배우면 제일 많이 바깥에서 제일 많이 행사하는 뭐냐면 이름쓰기, 이름쓰기. 이름쓰기는 다 좋아해. 다, 다, 다 좋아해. 근데 이름 쓰는데도 방법이 있어요. 이름을 어떻게 예쁘게 쓸 것인가. 그래서 보면 샘플로 지금 31명의 이름을 정해서 보니까 김씨도 있지, 홍씨도 있지, 뭐 개씨도 있어요. 개씨도 있고, 뭐 여씨도 있고, 조씨, 뭐 유씨, 정씨, 노씨 다 있어요. 박씨. 그래서 성을 쓰는 방법, 이름을 쓰는 방법, 이름에 쓰는 데는 규칙이 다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쓰면서 여러분들이 이름 쓰는 방법을 참고해 가지고 오늘은 이름 쓰기 특강입니다. 자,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이 영상을 찍는 분은 여러분들이 제일로 존경하는 선배 조미경 희윤 선생님이에요. 예, 희윤 선생님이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마 이쪽으로 넘어올 거예요. 저 넘어오고 있죠 지금? 예, 넘어오고 있어요. 예, 잡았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얀 백지에다가 제가 이제 써보겠습니다. 지금 요 붓 보면 붓이 굵기를 이 붓에서 나올 수 있는 거를 최대한 눌러가지고 이 굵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붙잡는 거 아시죠? 이렇게 붙잡아. 그래서 쓸 때는 이렇게 꼭 돌려가지고 요게, 야, 이게 빼죽하게 됐나? 야, 이거 확인하고 하셔야 돼요. 첫째 주제는 김상혁이에요. 김상혁. 자, 김상혁을 이분을 제가 흘림체로 한번 써봅니다. 이 기역자는 이렇게 쓴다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예? 얘가 이게 수평, 이게 수직으로 수직 내려오게 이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상, 상 바짝 붙여야 돼요. 바짝 붙여야 돼요. 혁, 혁 여기서 치고 올라가서 여기서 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김상혁. 자, 여기서 끝에서 딱 멈춰줘야 돼, 이렇게요. 그래서 공간을 잘 침투해서 쓰면 좋다. 여기서 보면 한 획이에요. 쭉 갔죠? 쭉 내려서 꾹 눌러. 다시 힘 빼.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와 여기와 사이는 정거장이라 보면 여기서 휙 가서 멈췄다가 휙 가서 붓을 들어서 여기서 멈춰줘야 돼. 이렇게 김상혁이라는 글씨를 썼어요. 보면 얘가 이게 치고 들어갔죠? 예, 얘 좀 과도하게 치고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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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글씨를 쳐 넣어야 돼요. 이렇게 쳐 넣어야 글씨가 이게 조형미가 있고 덩어리감이 있다는 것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자, 김상혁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오형순. 아, 이분도 써야 되나요? 예, 오형순. 많이 쓴 것 같은데. 자, 오형순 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는 위에 있는 이응은 이게 세로로 길게 가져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쳐줘야 돼. 이렇게. 그래야 이 쳐줘야지. 이렇게 되면 여기 공간이 생겨버려. 이렇게 오형, 순. 자, 오형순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서 와서 여기서 바로 들어요. 들어 힘을 빼서 붓 끝 가지고 멈췄다가 쫙 가지고 너무 빨리 가지 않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형순. 여기 보시게 되면 얘와 얘 사이에 이 공간 치고 들어갔죠. 예, 그래서 얘가 한 덩어리를 만든다. 예, 그러면 상당히 예쁜 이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뭘까요? 다음은 최승재. 여러분 최승재 이 최씨를 쓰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일단 획이 많아요. 그런 거는 기역 쓰듯이 똑같아야 돼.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와서 여기서 꺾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꺾어서 내려가기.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가서 여기서 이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야 돼. 이게 안쪽으로. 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으면 안 돼. 이렇게. 얘가 이런 각도로 가져야 돼. 그래 여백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승재. 예, 쓰고 쓰고 승. 예, 재. 재. 여기 공간 있죠? 여기서 치고 들어가는 거 이렇게. 예, 승재 이렇게. 이 각도로. 이 각도. 예, 이 각도. 그래야지 이렇게 잡아주는 듯한 느낌을 들어요. 이렇게 해서 최승재를 이름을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홍윤학. 예, 홍윤학. 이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홍자는 이제 다른 거하고 틀려가지고 이게 모음이 세로형이에요. 그죠? 그래서 홍, 홍. 그 다음에 윤, 윤도 세로형이에요. 그 다음 학만. 그래서 이 세로형이 두 개 하고 나머지 가로형이죠. 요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여기서도 이렇게 쭉 가서 이렇게 기울기 있어요. 기울기. 예, 기울게. 이게 기울어야 돼. 그리고 얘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홍, 윤, 학, 학 여기서도 가야 돼요. 학 이렇게 예, 홍윤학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홍과 윤학에서 공간을 침투해 가지고 예, 덩어리감을 만들어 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름을 예, 맞춰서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예, 또 김에스더. 아, 이게 영어 이름이 또 나왔어요. 그죠? 받침이 없어요. 그럴 때는 다 얇게 쓰면 안 돼요. 김에스더. 김이 여기서 푹 찍어서 내리고 김 얇게 가죠? 예. 굵게 굵게. 예. 스, 더. 얘도 이렇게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얘가 안쪽으로 가줘야 이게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보이죠? 예, 그래서 김에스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얘가 굵게 가서 중간중간에 굵게 가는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 이게 변화가 많이 없어지죠. 이렇게 해서 김에스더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동순이라는 입니다. 장동순. 장동순. 공통점이 뭐예요? 다 받침 있다는 거예요. 자, 장동순. 아, 이 이름을 어떻게 쓰냐. 이 푹 찍어서 올라서 내리기. 같죠? 예, 얘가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서 내리기. 그래서 여기서 점을 찍기. 얘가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예, 바짝 붙여. 동자를 이렇게 푹 눌러서 여기서 시작하는 건데 이렇게 동, 순. 네, 장동순 이렇게. 여기서 쭉 가서 같이 왔잖아요. 여기서 붓을 살짝 들어요. 들고 왔다가 딱 찍고 쭉 빼주는 거예요. 딱 멈추기. 여기서도 휙 와서 여기 꼭새 있죠. 꼭새에서 왔다가 쫙 해서 멈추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장동순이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자, 다음은 이지선. 야, 이런 이름들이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받침이 별로 없잖아요. 이지선. 자, 이, 예, 지, 지, 선. 이지선 이렇게 나왔습니다.
받침이 별로 없죠. 이자, 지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지선 두껍고 얇고, 그래서 한 획으로 왔다가 가야 돼. 여기서 딱 끊고 다시 시작하면 안 돼. 갔다가 여기 왔죠. 가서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붓이 움직이는 이 동선이 보여야 돼. 여기서 봐봐요. 갔다가 왔다가 쭉 내렸다가 갔다가 붓 싹 들어서 쫙 갔다가 딱 멈추기. 아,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돼요. 아, 이 설명드리니까 너무 쉽죠? 예, 이름 쓰는 방법이에요, 이게. 그 다음 신성희, 신씨가 또 있어요. 그죠? 예, 신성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신성희. 자, 신, 신, 예. 예, 좀 다 틀리죠? 예, 신, 성, 성, 희. 네, 신성희 이렇게 됐어요. 얘가 다 피랍이야. 갔다가 올려가서 힘 빼기, 쭉 갔다가 내리기, 여기서 쭉 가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가야 돼. 딱 하고 여기서 시작하면 안 돼. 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쭉 가서 위로 올려서 내렸어. 여기서 힘을 빼. 멈췄다가 다시 쑥 올려줘야 돼. 그러니까 요게 속도에 의해서 잘 보셔야 돼. 쭉, 쫙, 쭉, 샥 이렇게 올려야 돼. 예? 예. 예. 효과음이 있으니까 훨씬 쉽죠? 예. 자, 그 다음에 아, 개미란. 예. 예, 개은숙 씨도 이제 개씨인데, 예. 개, 예, 개미란. 여기서는 이제 란자가 미에 올라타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리을이 어떻게 쓰는지를 한번 보세요. 개, 개. 이거 너무 점 찍지 마세요. 예. 개. 그죠? 예. 미. 아, 개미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어떻습니까? 자, 쉽죠? 예. 여기서 굉장히 빨리 가줘야 돼, 이런 것들은. 왜냐면 이게 빨리 가주면, 가주지 않으면 여기 요 라인 있죠, 여기. 매끈하게 안 나와요. 왜 덜덜덜덜덜 떨어지니까. 그래서 팍, 쭉, 찍, 팍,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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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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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쭉, 점. 딱. 야, 예. 이 효과음을 보면 여러분들 이해가 편할까봐 제가 이 효과음을 개미란 이렇게 썼습니다. 자, 보셨죠? 자, 그 다음에 야, 이제 박씨가 나왔어요. 박윤경. 박씨는 어떻게 쓰냐? 박, 박. 자, 박도 있잖아요. 이게 모음이 길면 안 돼. 아, 박에서 아가 길면 안 이뻐요. 그래서 보면 얘 보세요. 찍었어요. 이렇게. 찍었죠? 예. 팍 찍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중요해. 얘가 여기서 3분의 2만 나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가져야 돼. 그래야 여백이 없으니까. 박, 이렇게. 어떻게 했어요? 여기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여기 왔다가 눌렀다가 힘 점점 빠지면서 더 빼고 얇게 갖고 휙 갖고 딱 멈추게. 박, 박, 박. 그 다음에 윤경. 예, 윤경. 윤경은 여기서 이응을 이렇게 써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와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윤, 경. 자, 이렇게 박윤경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박과 윤과 경 사이에 여백을 다 치고 들어왔어요. 봐봐, 얘는 여기 사이로 여기 딱 여기 삼각형 여기서 경자를 다 쓱 껴놓은 거예요. 이렇게 쓱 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인 거예요. 얘가 0을 0 붙이면 여기도 여백이 생기니까 0을 2, 5, 응? 네, 여기 이응을 이렇게 쭉 올린 거예요. 그래서 여백을 없애갖고 이렇게 한 덩어리를 만들어 간다. 얘를 너무 작게 찍지 마세요. 예, 박윤경을 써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수진. 이제 한자는 어떻게 쓰냐? 그러면 한수진. 한수진. 자, 한자, 한시도 많잖아요. 그죠? 예, 한시. 한시도 마찬가지. 여기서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꺾어서 여기까지 하네. 한, 여기까지. 박처럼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한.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서 오기. 예, 한, 수진. 얘 보세요. 얘. 수, 예, 진. 예, 한수진. 예, 얘가 이렇게 와서 한수진. 이게 여기 질서를 맞춰준 거예요. 이렇게. 질서를 맞춰주면 이렇게 예쁜 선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과감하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무슨 성이, 아, 강씨가 또 있네. 아, 이거 다행히 여기 연습하는 이름들이 다양한 성들을 가지고 있어요. 강, 강. 자, 강에서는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갔죠? 이렇게 갔죠? 얘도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갔어요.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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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 강, 오키. 옥자는 여기, 이 이응 쓸 때는 여기보다 항상 3분의 2 정도 올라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치고 들어가서 들어왔죠? 예, 옥, 옥. 붙였잖아요. 이렇게 붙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기울기가 봐보세요. 옥자가 똑바로지 않잖아요. 보이시죠? 얘가 이게 똑바로인데 얘가 살짝 휘어졌어요. 왜 이쪽으로 기울어서. 옥희.
옥희 이렇게. 그러면 강옥희라는 이름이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그죠? 네, 강옥희라는 얘기를 엄청 예쁘게 나왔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강씨도 했어요. 자, 이제 김씨 한 두 분 있네. 예, 김씨. 자, 김기영. 예, 김기영. 김기영. 그러니까 이게 기자가 받침이 없어요. 그럴 때 어떻게 쓰는지 보세요. 김, 기, 영 이렇게 나왔어요. 김기영. 그럼 얘가 꺽쇠가 어떻게 됐냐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가서 얘가 이렇게 푹 들어갔어요. 이렇게 푹 들어갔어요. 꺽쇠가. 예? 이렇게 푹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꺽쇠는 이름을 쓸 때 꼭 이렇게 돼 있어요. 둘 중에 보면 얘가 이런 꺽쇠냐 이런 꺽쇠냐에 따라서 틀려요. 그래서 김기영 같은 경우는 어떤 꺽쇠예요? 얘가 들어갔잖아요. 받침이 없으니까 요 형태 요 형태. 이름은 요 둘 중에 하나예요. 와서 올라가기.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옥희를 한번 보세요. 이거 한번 설명 보시면 강옥희는 어때요? 강옥희는 예. 올라가서 내려갔잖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주인공을 만드는데 가운데가 이렇게 푹 들어가는 경우는 받침이 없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쭉 올라올 때는 이렇게 받침이 있고 요 오 여기 길게 돼 있는 부분이 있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냐 이런 형태냐가 두 가지로 나눈다. 이름 쓸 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와 요거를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김기영과 그 다음에 강옥희란 이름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받침이 있어도 이렇게 작은 것들이 나와요. 왜냐하면 받침이 길게 빠질 게 있고 낮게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니은 받침 뭐 이런 부분들은 좀 낮게 빠질 수가 있죠. 예, 그 다음에 강옥희 했죠. 그 다음에 김기영 했고, 김현미, 현미. 자, 김현미 한번 찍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김현미. 자, 이렇게 됐어요. 이 끝에가 받침이 없는 글씨예요. 그 얘가 내리면 안 돼. 그래서 얘가 일부러 현자리도 이렇게 와서 이렇게 꺽쇠 해놨어요. 얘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이게 비례가 맞아요. 얘 이게 계단처럼 내려가면 안 돼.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이런 느낌이 가야지 쭉 가면 안 돼. 세 글자리도 여기서 빵 내려가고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런 반복이 돼야 이 글씨가 조형미가 있습니다. 김현미라는 글씨를 이름을 써봤어요. 남승연. 자, 끝에가 연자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연자 쓸 때는 굉장히 예민한 선들이 나오죠. 남자 보세요. 남자도 처음 써보는데, 자, 보시면 얘가 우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잖아요. 얘를 살짝 벌려줘요. 이렇게 이렇게 남, 예, 벌려줘요. 이렇게 남, 남, 남. 예? 그 다음에 승연, 예, 내려요. 승, 예, 남승연 이렇게 됐어요. 예. 자, 연자를 이렇게 납작하게 해주고 승자가 이게 올리게 되면 여기 여백이 있으니까요. 남승연 이렇게 써가나면 글씨가 나름대로 이렇게 조형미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한 네 분만 더 해볼게요. 다섯 분만 더 해볼게요. 박인영. 네, 박인영. 이름 쓰는 게 너무 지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박인영. 예, 박, 박. 우리 써봤죠? 예, 요거 쓸 때 보시게 되면 빨라야 돼. 박자는. 팍 갖고 요거 팍 가서 찍어요. 이렇게. 그리고 모음이 여기까지 가면 안 돼. 여기까지 가줘야 돼. 이렇게. 박 이렇게. 예? 촥, 촥, 샥 이렇게 하게. 박, 인영. 예. 예. 인, 영. 자, 이렇게 썼습니다. 박인영. 자, 이렇게. 어떨 때 보면 얘가 꺽쇠가 아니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는 인자를 약하게 써가지고요. 그냥 쉼표처럼 느껴지게 만들으세요. 여기도 두꺼우면 이게 다 죽어요. 그래서 두껍고 얇고 두껍게 두껍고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박진석, 박진석 한번 써보겠습니다. 박진석, 박씨가 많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박, 쫙, 쫙 갔어요. 박, 진, 여기서, 예, 여기서 이렇게 좀 가지는 거예요. 이렇게요. 박진석 썼습니다. 예. 예. 만약에 쌍기역이 있다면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게 이렇게 해서 가면은 예쁜 글씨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여영란, 예, 여씨를 한번 써볼게요. 여영란, 여영란. 자, 여, 여, 여.
자, 이렇게 와서 올리고 여기 푹 찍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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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찍으세요. 힘 빼고 내려가기. 여, 0 올리죠? 다시 이렇게 찍죠? 예, 똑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왔어요. 0. 자, 여기서 요게 비잖아요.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여영란 이렇게 됐어요. 어떻습니까? 느낌이. 예? 예. 얘가 여, 영, 여, 여 이렇게 반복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느낌을 이렇게 쓰면은 글씨가 조형감을 많이 불러일으킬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게 이명신, 이명신, 이명신 이분은 교수님 같은데, 예. 자, 이명신, 명신, 예. 이 올라가기, 빠르고 내려가기, 명, 명, 예. 명, 예. 됐죠? 예. 이명신 이렇게 됐어요. 이명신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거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상덕. 야, 이거 이름 쓰는 영상의 마지막 이름입니다. 이상덕. 이상덕. 예. 이게 이름 쓰는 게 이자가 굉장히 안 이뻐요. 왜냐면 받침이 없으니까. 근데 이자 쓸 때 속도를 보세요. 슉, 슉, 슉. 자, 아시겠죠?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이해되시겠죠? 예. 이건 짧아야 돼. 얘가 이렇게 짧아야 돼. 이상덕. 이상덕. 맞죠? 예, 이상덕. 예. 힘을 줘. 찍고, 상, 덕. 자, 이상덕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대략 한 20명의 이름을 한번 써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 쓰는 것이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청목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조형적인 부분들을 잘 적용한 사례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째는 글씨의 자간들을 최대한 좁힐 수 있게 그 공간을 침투해서 들어가서 덩어리를 만들 것. 굵고 얇고 굵고 얇고 굵고 얇고 굵고 얇고를 반복해서 가면서 그 붓의 필압을 가지고 써야 되고요. 붓이 딱 가서 한 번에 멈추지 말고 이어서 쓰면서 붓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선의 아름다움, 이런 부분들을 좀 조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 쓰는 이 영상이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보셔야 될 거예요. 보시면서 내 주변에 아름다운 사람, 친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고마운 사람, 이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보면 이걸 가지고 선물을 줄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아무튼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어버이날 또 뭐 무슨 날 생일 뭐 기념일 때 잘 챙겨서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조미경 선배님이 여러분들 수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게 찍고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